유배 갈 뻔하셨다면서요. 좀 괜찮으셔요?
보다시피.
다행이네요. 그 어사나리는 좀 괜찮으시대요?
어, 괜.
총상을 입으셨는지 아유, 오는 길도 험하고 싸움구덩해서 상처가 많이 벌어졌어요. 피를 겁나게 흘리셨는지 제대로 치료는 받으셨을랑가 모르겠네. 음, 식사는요? 식사는 제대로 하신대요? 아휴, 기력이 많이 쇠해지셔서 잘 잡수셔야 될 건데. 기력을 보하려면은 안 가리고 싹 다 잘 먹어야 되는데 얼굴이 딱 봐도 편식할 상이에요. 근데 왜 아까부터 답이 없어요?
틈없이 질의만 쏟아져서 내가 응답할 시간이 없지 않았느냐.
제가 그랬어요?
그래서 형님과 많이 가까워진 모양이구나. 내 걱정과 형님 걱정하는 농도가 그리 다르다니 서운하다.
아, 가까워지기는요. 그 받을 돈 때문에 그렇죠. 예. 어사나리가 배상을 아주 두둑히 해주신댔구만요. 그 돈을 받아야 나리 빚도 갚고 뭐 그럴 거 아니에요.
그게 걱정이라면 걱정 마라. 저것들이 모든 이것이.
아, 이걸 다 돌려보냈다고? 왜?
아니, 한양까지 오는데 든 돈만 제외하고 다 돌려보냈다고 합니다.
아니, 무슨 그런 장사치가 다 있어. 어?
장사치 맞는 것 같은데요? 여기 은자만 챙겨갔어요. 셈이 아주 정확해 보여요. 이 물건들 다 어떻게 할까요?
아, 그러면 최대한 작고 값비싼 물건들로 함의 준비해. 알겠지? 그 부담스러워 보이지 않게끔. 어?
네.
잠깐.
오사나리께서 이 옷은 꼭 입고 나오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.
고작 이딴 걸로 지맴을 사려고 했슈? 아, 난 네가 이럴 줄 알았다. 고작 옷 한 벌에 이리 감동받을 줄은 꿈에도 몰랐지.
이리 고운 것이 어찌 고작이겠어요.
저 같은 천것이 이런 옷을 입으면 벙을 칠 것입니다.
저 옷을 입지 않으면 경을 칠 게다. 너는 모르겠지만 너 정말 대단한 일을 했거든. 나중에 알면 고작 옷 한 벌로 퉁친 걸 땅치고 후회할 만큼. 입고 나오너라. 잘 어울리는지 봐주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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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하, 즐거워 보이십니다.
즐거워 보이기는. 그 무릇 군자는 은혜를 갚고 덕을 베푸는 것이 아주 큰 기쁨이고, 어? 뭐 그런 거지.
부디 군자의 마음이길 바랍니다. 이제 곧 국혼을 치르실 겁니다. 저하 주변의 여인을, 그것도 빈궁마마를 빼닮은 여인을 본다면 그 등짐장수가 위험해지는 것은 물론이고 저하에 대한 좌상의 감시 역시 더 심해질 겁니다.
그저 생명의 은인에 대한 보은 그뿐이다. 아니 마지막이야. 오늘이 오늘이 마지막이다.
나리!
또 또 또 저렇게 예쁘게 웃지 또.
이야, 이거거든. 아!
어째 내가 보낸 금은보화보다도 이 국밥의 감흥이 더한 것 같구나.
이 국밥이 어디 그냥 국밥이야요? 어? 지 다리도 구해주고 나리 목심도 구해준 국밥인데.
그래, 참으로 지난한 국밥이구나.
이제 국밥도 먹었으니까 나리랑은 영영 안녕이네요.
벌써?
이따가 낙화놀이가 열린다는구나. 그, 그거 보고 가지 그러느냐?
낙화놀이요?
응. 그 얼마 전에 그 실종됐다가 무사히 돌아온 세자 저하를 위해서 그 낙화놀이가 열린다던데.
음. 됐어요. 팔도 낙화놀이는 다 봤어요.
봤어도 그래도 한양 낙화놀이는 처음일 거잖아.
그래요. 같이 봐요. 낙화놀이.
이야, 이거거든. 어? <laughs>